아, 이거 또 나왔네? 춤도 새로운 거네? 위도우 신화무기. 약간 징그러운데? 어? 아, 뭔가 끊기는데?
치명적인 한방.
오.
아직 일러.
돌리는 거 마음에 들어. 아, 근데 이거 너무 부자연스럽잖아.
아.
동시 처치.
방금 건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아, 이거 자유경쟁전에서는 잘 모르겠네.
업그레이드 잠금 해제.
이거 힐은 확실히 유의미할 것 같은데?
생체광의 따스함. 제가 불 끝나며 살아가세요.
오, 이거 비치무기 안 껴도 이쁘다. 이 스킨은 그냥 그대로 기본인 게 이쁘네. 아, 확실히 터지는 게 너무 느리다.
분명 뒤끝이 있.
아니, 6대6이 됐어. 와, 아니, 사람 개 많네. 결국 두두투구만. 어?
좀 어때요? 가까이 계시죠?
아이고. 아니, 상대 왜 이렇게 폭탄이 많아?
기름을 타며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어? 응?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 제가 구해드릴게요.
나의 방패가 되어라.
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피하세요.
수고했다, 오리사. 뭐야, 이거?
뒤로 가볼까요?
이거는 내가 못 살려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에? 야, 우리 팀 3명이나 없는데.
구역을 봉쇄하겠다.
어? 아니, 쟤 뭐야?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 모두 발사!
아무도 안 넣었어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아곤 빠가 떠나.
눈부신 생체광처럼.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휴. 에? 오, 깜짝이야.
이쪽으로 오실래요?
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이고, 저런.
제3의 손길을 눈부신 생체광처럼.
하하. 둘 중 하나만 막을 수 있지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뭐야, 아무도 안 넣었어. 우와.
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에이.
모두 발사!
앞으로 나아가죠.
자, 가보자고.
아니, 자리야들 왜 이렇게 다 멀리 섰어?
남은 시간 30초.
저런.
좀 뛰어볼까요?
우와. 나이스. 뭐야?
생체광의 따스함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종료.
바람이 우릴 불러요.
어?
바람과
아이고.
커다란 친구도 문제없. 가까이 계시죠?
아, 더 걸렸네.
잠금 해제.
연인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치유 좀 해줄 수 있나?
이거면 될 거예요.
6시 방향 적이다.
아이, 불사장치를.
눈부신 생수 피할 곳을 찾으세요. 나무가 사라졌어요.
나이스.
다시 가볼까? 엄마가
사일로.
어이? 아이고. 오? 이거 살아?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이거면 될 거예요.
왜?
짤 수 없어요.
와, 겨우 살렸다.
더 강하답니다. 좀 뛰어볼까요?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
모두 발사!
아, 그만 좀 끌려.
이거면 될 거예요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이제 서로를 저기에요. 여기 저기 있어요. 슈잇 복봉 슈잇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휴, 밀었다.
경치는 어때요?
엥?
더 악화되면 안 되겠어요.
아, 초월 아쉽네.
더 강하답니다.
아니, 이거를.
여기 저기에요.
죽어.
무적감제포.
왜 안 올라가지냐, 이거.
화물이 나아가고 있어요.
하하, 못 비볐대요.
최고의 플레이.